Happy New Year! 새해 복은 뭐 저마다 능력껏 알아서들 받으시는 걸로 하고요. 그냥 제 구독자와 멤버분들은 뭐 제 강의 영상들로 공부 열심히 또 꾸준히 해오신 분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이겠지만 어차피 주식으로 돈 잘 벌고들 계시잖아요. 겸손하고 소박하게 그 정도로 만족. 저는 뭐 아직까지는 제 강의 영상들로 공부해서 돈 까먹었다는 사람들 뭐 본 적이 없으니까요. 아닌가요? 저만의 착각인가요? 각설하고 오늘은 2023년 새해를 맞이하여 새해 선물 보따리로 제가 주로 가르치는 이 풀 매집 스윙 매매의 조건에 부합하는 말 그대로의 세력 형님 풀 매집 종목들, 즉 각 종목들의 주인이라고 불리는 그 주포 세력들께서 매집을 이미 풀로 다 땡겨놨다고 판단되는 스윙 매매 가능한 이 종목들과, 난 아직 스윙 매매 공부가 덜 돼 있어서 스윙 매매는 자신이 없어. 그러니까 스윙 매매 공부하는 동안에 단타질로 용돈벌이라도 좀 할 수 있도록 단기 수급 좀 센 놈들만 골라달라는 분들을 위해서 단타질이 가능한 종목들을 같이 좀 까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죠? 이건 뭐 몇 달 사이에 한 뭐 몇십 퍼센트 수익을 노리는 수익 매매가 가능한 풀매집 세력주들이고요. 이건 단타질로 뭐 5%, 10%, 뭐 15%, 20%도 수일 내에 여러분 각각의 간땡이 크기에 따라서 먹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단기 수급이 좋은 놈들. 물론 이제 뭐 단기 수급도 좋지만 적절한 매수 자리 근처에 도달해 있는 걸로 보이는 놈들로 한번 골라봤습니다. 스윙 쪽이야 뭐 만약에 뭐 쳐 누르면 쳐 누르는 대로 오히려 더 사버리면 bargain sale이 되니까 thank you very much인 건데, 단타는 좀 얘기가 다르죠, 그죠? 자리를 벗어나 버리면 뭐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고, 혹은 수급이 꼬이면서 단타 세력 형님들이 작업 치다가 그냥 도망쳐버리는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겠죠. 그래서 사실 요 안 보이는 밑에 보면 각각의 좀 더 지켜봐야겠다, 조금은 더 추적해보자 라는 놈들이 있긴 합니다만 일단은 요렇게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공부가 충분히 되셔가지고 직접 분석해서 추적이 가능하신 분들은 뭐 보셔도 뭐 상관은 없겠습니다. 예, 알아서들 해보세요. 무엇보다 사서 이 매매하시는 건 안 말리겠는데 그냥 한번 사서 먹고 말면 여러분들한테 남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? 제 채널 구독하고 첫 영상부터 제일 첫 영상부터 차례대로 설렁설렁 공부해보세요. 주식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지고 세상의 빛깔이 달라지고 세상 모든 모양이 변해 보이게 될 겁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혜경이 누님 제 스타일이었는데. 어쨌든 여기 밑에 있는 것들은 제가 뭐 추적을 계속 해보다가 다시 좀 살아난다 혹은 뭐 준비가 됐다 싶은 놈들은 추가로 한번 더 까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애지간하면 매매보다는 공부하는 것에 이놈들을 더 많이 활용하시길 빌겠습니다. 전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드리는 놈이지 물고기 자체를 뭐 던져주면서 한 달에 몇십만 원씩 회비 받아 처먹는 그런 것들과는 같은 놈이 되기 싫거든요. 우리 불쌍한 개미님들을 안타깝게 생각하고 열심히 가르쳐 보려고 하는 제 진심을 부디 꼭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별도로 우리 그 멤버이신 그 중스, 고스 분들은 라이브 방송에서 수일간에 이 종목들에 대해서 한번 좀 더 디테일하게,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뭐 중수 멤버들은 당연히 이 스윙 추적 종목, 그죠? 스윙 매매에 관련되는 부분을 좀 자세히 말씀드릴 것 같고, 그거 뭐 고수분들이 같이 볼 수 있으니까요, 그죠? 고수분들은 요 단타 종목들을 같이 한번 뭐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, 뭐 저 코로나 걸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 뒤질 것 같습니다. 다음 주에 수술도 받아야 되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수술 못 받으면 어떡하나 걱정입니다. 어쨌거나 잘 되길 바라고, 그럼 여기까지.